어, 사실 저는 어, 말레이시아 무빙 스쿨 올 때 엄청 많은 고민 안 했고 별로 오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수능을 너무 치고 싶어서 <laughs> 별로 가고 싶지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아니 근데 딴짓을 하고 있었던 날이 있었는데 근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딱 이런 질문을 던지시는 거예요. 너 여기 왜 왔니? <laughs> 라는 이런 질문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제 제가 일월 달에 여기 들어오면서 제가 가지고 있던 포부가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처럼 수능에 십이 년을 <laughs> 투자하지 말고 내 가장 귀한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자 라는 그런 마음으로 저는 이곳 본부에 들어왔거든요. 근데 막상 제가 하고 있는 거는 그냥 공부하고 있고 그냥 공부하고 있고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는 시간을 가치 있게 쓰는 게 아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그냥 바로 결단하고 오게 <laughs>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곳에 온 가장 큰 목적은 영원한 가치를 따르기 위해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의 기도 제목 중 하나는 저의 시선이 넓어지는 것이었어요. 제가 패밀리 부리더로서 저랑 패밀리에만 이제 보는 것이 아니라 리더로 세워진 만큼 이 많은 것을 보고 이 공동체를 보고 한 나라를 이제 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어, 그래서 말레이시아 왔더니 너무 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날씨도 좋고 자연환경도 좋고 밥도 맛있고 <laughs> 이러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되게 안일하게 그냥 사역 갈 때는 사역하고 그래서 좀 그냥 편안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며칠 안 돼서 이슬람 사원을 가게 됐어요. 근데 사원을 가면은 이제 맨발 신발 벗고 저는 히잡 쓰고 <laughs> 이제 들어갔는데 이제 가이드분이 되게 열정적으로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막 여기 이슬람 주변에 물이 있는데 그 물이 왜 있는지 아냐? 막 이거는 천국을 연상하는 것이다 하면서 막 이 문은 어느 나라에서 왔고 엄청 비싼 거고 막 이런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예배당에 마지막으로 들어갔어요. 이제 들어가니까 되게 어, 분위기가 되게 압도되더라고요. 그 둥그런 돔이 있는데 그 돔 주위로 살짝 뭐가 있었냐면 하나님이라는 글자가, 그러니까 알라라는 글자가 아랍어로 이렇게 둥글게 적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조금 마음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왜 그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이제 막 설명해 줬어요. 막 이 돔은 막 소리를 더 잘 울리기 위해서 이렇게 돔으로 지어놨고 막 여기 문도 있고 막 이렇게 설명해 주시고 근데 갑자기 물으시는 거예요. 너는 죽으면 어디로 갈 것 같니? <laughs> 물으신 거예요. 그래서 아, 아 전도구나 라는 걸 이제 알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영어를 그렇게 잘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말하는 걸 계속 듣고 있었거든요. 물론 저는 이제 구원의 확신도 있고 또 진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딱히 엄청 그냥, 그냥 신기하기만 했어요. 어, 근데 어, 처음 봤을 땐 그냥 어, 신기하다, 어, 이게 이슬람 교리인가 싶었는데 점점 갈수록 살짝 그 사람들한테서 열정이 느껴지는 거예요. 마치 저희가 복음을 전할 때처럼, 복음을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처럼 그 사람도 자기가 믿는 진리를 진짜 이 사람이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전하고 있는 게 전 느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많이 돌아봤던 것 같아요. 이슬람 사람들은 막 저희가 나쁜 뉴스에만 들어서 그런 건지 이슬람 사람들 되게 착하고 또 생각보다 엄청 친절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심지어 막 하루에 다섯 번씩 기도하고 막 어디냐 그 몰 같은 데 가면은 기도실이 다 있단 말이에요. 기도실도 다 있고 스타벅스에도 기도실이 있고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약간 눈에 보이는 그런 종교적 행위는 되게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저는 생각했어요. 제 목에는 십자가 목걸이가 걸려 있거든요. 그리고 그 여러 그 이슬람 사람들이 제 십자가를 또 많이 봤어요. 보면서 생각을 하게 된 게 어떻게 하면 내 목에 걸린 십자가를 부끄럽게 하지 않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저는 이슬, 이 말레이시아 무빙 가운데 계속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내 목에 있는 십자가는 어떻게 보면 저를, 제가 그리스도인이란 걸 증거해주는 그런, 음, 표징? 그런 표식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 행동이 그렇게 올바르지 않다면, 내가 하는 말이, 아, 물론 못 알아들을 수 있지만 내가 하는 말이 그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준다면 하면서 어, 처음에 제가 생각한 전도는 그냥 복음을 전하는 게 전도였는데, 어, 전도였는데 이제 느낀 거는 어, 뭔가 다른 종교한테 포교를 당해보니까 기분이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뭔가 삶으로, 삶으로 내가 기독교인인 걸 진짜 보여주고 싶다라는 걸 한 번 더 이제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무빙스쿨 통해서 진짜 모든 순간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를 진짜 매일같이 고민한 삶이었어요. 저는 이 시간이. 그래서 그리고 그것을 늘 고민하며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결단이 생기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무빙스쿨 진짜 너무 은혜롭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무빙스쿨 열렸을 때 꼭 참여하셔서 함께 이 은혜를 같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